일 수위부터 잡 오른쪽 아니었냐 원래? 왼쪽 왼쪽 와우. 왼쪽으로 끌고 와 우리 백어는 여기 대기하고 밀어 지금 밀 치오리더 비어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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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. 오케 어, 뭐야 치오 왜 저기 있어 야한 명이 죽어어차가 오케이 요 어서 나안데 아, 손가락 아파. 아, 손가락 아파. 지현이가 네, 서로 타이밍 맞추면 이거, 안 이거 돼? 좀, 야, 이거 타이밍 좀 맞춰봐, 맞춰봐. 타이밍 좀 맞춰봐. 타이밍 안 맞냐? 안, 안 맞고 있는 거안 맞고 있는 거 같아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야, 다 똑같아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맞춰놨어. 끝. 재 <laughs> <laughs> 갑자기 수마스 키가 <힘이> 없어져 보인다. 오씨 아, 이아거안될것 같은데. <bere> 아, 이거 안될거같 <laughs> 아, 진짜 빼한번 주인공. <laughs> 와. 오 <laughs> <와, 웃음> 진짜. 와수마 없는데 <laughs> 안될생각에 <laughs> 아 근데 아, 필요가 없는데 나 어, 아, 필요 없는어다필있어으어 필요한 거. 순간인데? 지금이 아, 필요한 아, 순간대, 지금. 아, 오케, 오케이 오케이 간이아 반피, 반피, 반피. 야, 반피는 되네. 우우. 야, 그냥 노말 잡긴 하자. 노말 잡으면 되겠다.